안녕하십니까. 영광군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영광군 청년센터가 함께 추진하는 청년의 마음건강 프로젝트. 네, 첫 번째, 이번에 저는 발달 심리 이 강의를 맡게 된 영광군 청년센터 국형진 센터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발달 심리 강의를 청년의 마음건강에서 하려고 하냐면요. 여러분 이 맥락 없는 그런 결론은 없어요. 과정 없이 만들어지는 결론은 없거든요. 사람이 살면서 힘들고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이 많죠. 편안한 상태라면, 심리적인 안정이 있는 상태라면 심리정서 지원을 받을 필요가 없지만 요즘 청년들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현재 나타나는 스트레스가 원인이 돼서 힘든 경우도 있고요. 발달 과정에서 힘든 부분, 해결되지 않은 미해결 과제가 나중에 청년이 돼서 힘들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발달 심리를 쉽고 재밌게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그 발달 심리는 무엇일까? 사람이 살면서 일생을 통해서 일어나는 변화가 있어요. 이런 변화가 그 안정의 과정, 안정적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을 연구하는 게 이제 발달 심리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정을 되게 중시하겠죠. 네. 그래서 이 과정을 어떻게 이론적으로 이렇게 증명해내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발달 심리를 통해서 이해를 하게 되는데요. 발달 심리에서는 세 가지 영역을 봅니다. 첫 번째 영역은 일단 그 몸의 성장입니다. 예를 들어 몸의 비율, 몸의 기능, 네, 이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성장하는지, 예를 들어 거기에는 운동 능력도 포함될 수도 있겠죠. 네, 그리고 예를 들어 각 그 장기나 이런 것들의 기능도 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잘 성장하는 것, 뭐 누워있던 사람이 몸을 뒤집고 고개를 들고, 네, 기다가 걷다가 달리다가 뭐 이런 이 과정의 성장이 잘 일어나는 것들이 첫 번째 신체적인 성장이고요. 두 번째가 이제 인지적 성장입니다. 인지적 성장이라는 건 뭐 예를 들어 수리력, 추리력, 사고력, 뭐 추론, 뭐 이런 여러 가지 능력들이죠. 사람이 이렇게 뭔가 단순하게 외우는 게 학습 능력이 좋다라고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데요. 사실 단순하게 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문제 해결 능력이잖아요. 되게 그러면 창의력이거든요. 이런 여러 가지 방식의 그 인지가 성장하는 것들, 두 번째 영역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영역은요.
그 대인관계 능력입니다. 의사소통 능력이라고도 하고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같이 사는 세상에서 내 마음을 표현하는 능력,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능력, 그리고 갈등이 생겼을 때 이거를 조정할 수 있도록 하는 대화 능력, 뭐 이런 여러 가지 능력들이 또 대인관계 능력이겠죠. 이렇게 몸의 성장, 그리고 지식의 성장, 그리고 이제 대인관계, 사회성의 성장, 이 세 가지가 발달심리의 세 가지 영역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느 영역이 문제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좀 진단을 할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문제가 있다면 그 부분을 도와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몸이 안 커서 벌어진 문제를 심리적으로 접근을 하면 이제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신체 일부가 이렇게 발달이 좀 저해됐어요. 이런 부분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 부분 때문에 자신감이 없어지고, 그 부분 때문에 이렇게 대인관계가 어려워지고, 그리고 사람들과의 소통이 부족하다 보니까 대화를 하지 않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상황을 이해하는 능력 이런 게 떨어진다거나 이런 것들이 막 복합적으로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그 원인은 뭐였을까요? 신체적인 성장의 부족을 본인이 스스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렇게 되면서 문제가 시작되잖아요. 그러면 그 신체적인 발달에 대한 부분을 보완해 주든지, 아니면 심리적인 발달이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갖고 있는 이제 그 심리적 부담감을 덜어주든지, 그 원인을 찾아야 이렇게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발달 심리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영역이 이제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신체 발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요? 사람이 신체 발달의 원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두미의 원리입니다. 두미 원리가 뭐냐면 발달이 머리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간다는 거죠. 네, 그렇죠. 이게 딱 처음에 이제 신생아가 태어나면 어디가 제일 크죠? 네, 어디가 커요? 배가 큰가요? 뭐 다리가 막 큰가요? 아니죠. 머리가 크죠. 그러니까 엄마 뱃속에서부터도 머리가 먼저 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머리에서 점점 목을 가누고 가슴에 힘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팔로 다리로 이제 발달이 이제 진행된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두미의 원리고요. 두 번째 원리는 이제 근원의 원리입니다. 근원이 뭐냐면 중심에서 바깥으로 라고 하는 이야기인데요. 이 몸의 장기가 먼저 자라죠. 그 다음에 이 장기가 자란 부분이 이제 바깥쪽으로 관절이나 근육이 이제 뻗어나가면서 자란다라고 하는 이제 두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원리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네, 이제 해당돼서 이제 자라게 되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런 두미나 근원의 원리가 잘 되지 않는 사람, 뭐 예를 들어서 뭐 안에 있는 장기가 자라지 않고 밖으로 자란다거나 이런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뭐 이제 머리가 먼저 자라야 되는데 머리가 다 자라지 않았는데 다른 장기가 자란다거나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신체 발달의 큰 원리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생애적인 발달 과정이 있어요. 이런 발달 과정도 어떻게 분류를 하냐면 처음에 태어난 순간, 그리고 영아, 그러니까 누워가지고 이제 사는, 누워서 기다가 겨우 걸음마 하는 상황, 그리고 뭐 유치원 다니는 그 단계, 그리고 뭐 초등학교 단계, 중고등학생 청소년 단계, 청년 단계, 중년 단계, 노년 단계, 이렇게 단계를 좀 세분화해서 나눕니다. 그런데 이렇게 발달하는 과정을 왜 이렇게 세분화해서 나누냐면, 성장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심리적인 성장, 사회심리적 성장이 이 그 방금 말씀드린 그 과정에 따라서 만나는 사람들이 계속 확장이 돼요. 생각을 해보세요. 태어났을 때는 누구랑 만날까요? 사실 태어났을 때는 자기밖에 없습니다. 자기하고 부모, 주 양육자 딱 단둘이잖아요. 근데 이제 기어다니다 보면 같이 기는 애들을 만나기 시작을 해요. 근데 그 숫자가 소수죠. 뭐 어디 교육기관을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소수의 사람에게 확장이 되죠. 유치원에 가면 유치원 반 아이들, 유치원 이게 작은 그룹의 사람들과의 관계가 확장이 됩니다. 초등학교로 가게 되면 더 많은 숫자가 확장이 되겠죠. 그리고 다니는 곳이 이제 많아집니다. 유치원도 가고 여행도 가고 이제 하면서 친척들과의 교류도 생기고 하면서 이런 관계들이 이제 확장이 되는 거죠. 중고등학교에 가면 어떻게 될까요? 더 많은 확장이 일어납니다. 물론 이제 학원, 학교, 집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 아동 단계에서도 있었지만 청소년 단계가 되면 청소년 스스로 관계를 확장합니다. 그냥 내가 같이 만나는 친구가 아니라 그런 그 밖에 외의 사람들과의 만남을 본인이 스스로 확장을 하면서 이제 새로운 관계들이 만들어지죠. 그러면 이렇게 청소년 시기가 지나고 청년 시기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하게 되면 학교라는 그 보호 집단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제 경쟁 집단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 공생 집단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다양한 사회 속에 새로운 관계가 이제 형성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보호 집단이라는 학교를 벗어난 이후에 밖에서 만나는 이제 사회 집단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기술들이 이 과거에 청소년 시기에 경험했던 그런 대인관계 능력을 이제 거기서 막 써먹는 거겠죠. 그래서 이 관계가 확장이 되고 나면 중년기에 접어들죠. 청년기에서 중년기로 접어들면 이 관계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그 장년, 중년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가 살아가는 세상에 이 업무적 성과, 대인관계 뭐 확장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생산성이 있느냐 아니면 그렇지 못하냐 이런 이제 성과에 대한 구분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노년기가 되면 이제 삶의 전체에 대한 조망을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노년이 행복해지기도 하고 아니면 불행해지기도 하지요. 결국 이런 전 생애를 차근차근 훑어보면 그 발달 과정에서 성장해야 될 과업이 제대로 성장이 되지 않아서 뒷단계, 뒷단계, 뒷단계가 계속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단계에서 문제가 있지라는 걸 진단하기 위해서 각 발달 단계를 나누어 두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발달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이 상당히 많죠. 내가 발달이 제대로 되거나 아니면 제대로 되지 않거나 뭐 이런 것들의 첫 번째 영향이 뭐냐면 유전입니다. 유전, 그리고 유전이라고 하는 건 내가 태어난 가정의 환경이잖아요. 그래서 유전적으로 우리 부모님이 잘 성숙하지 못한 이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들이 나에게도 그대로 유전이 될 확률이 높죠. 그 결과로 내 그 삶에 대한 성숙도도 이제 유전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나랑 비슷한, 나랑 거의 똑같은 엄마 아빠, 나랑 비슷한 형제, 그리고 나와 좀 결이 비슷한 뭐 친척들, 그리고 학교 환경이든 대인관계 환경들이 다 그런데요. 유유상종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처해져 있는 곳들을 보면 사실 내가 유전적으로 영향을 받은 그런 성격의 특질을 가진 사람들과 유유상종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유전, 성숙, 환경 이 세 가지가 같이 뭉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게 되죠. 두 번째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문화, 민족, 인종입니다. 이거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사회, 국가가 갖고 있는 집단 무의식의 영향을 많이 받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그렇죠. 네, 우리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전쟁이 끝난 지 몇십 년 되지 않은 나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쟁 상황에 대해서 엄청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이제 전쟁이다 전쟁이다 막 겁주는 일이 하도 많았잖아요. 근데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 이민 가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 나라의 문화에서 봤을 땐 전쟁은 정말 큰일이거든요. 근데 한국의 사건들을 보면서 그 똑같은 사건을 보고도 안에 사는 사람과 밖에 사는 사람의 놀라는 수준이 다른 거죠. 이게 왜 그럴까요? 이제 문화적인 영향인 거죠. 뭐 정치적인 영향, 문화적인 영향. 이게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 그룹 안에 있는 문화, 민족, 인종이 갖고 있는 그런 특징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우리가 이제 중국 사람들을 부를 때 만만디라고 부르잖아요. 대륙적 기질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 대륙적 기질이 뭘까요? 뭐 그 사람들은 한번 이동하려면 시간을 엄청 많이 들여야 되잖아요. 거리도 멀고 그러니까 막 급하게 하지 않고 천천히 하는 문화고, 우리나라 문화는 어때요?
네, 우리나라 문화. 여러분의 마음속에 방금 떠오른 그 문화. 네, 빨리빨리 문화. 예, 우리는 좁은 땅덩어리에서 제한된 자원으로 제한된 시간 안에 뭔가 성과를 내야 된다라고 하는 좀 강박이 있는 민족이잖아요. 뭐 이런 것들의 차이인 거죠. 세 번째 그 발달에 영향을 주는 그 요인은요, 그 규범적이냐 비규범적이냐가 발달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부모님들이 이제 그 양육을 하실 때 규칙을 지켜야 돼라고 하는 좀 강박을 좀 강박이라는 표현은 좀 그래요. 네, 하여튼 좀 내가 규칙적이고 싶어라고 하는 사람과 뭐 꼭 그럴 필요가 있나라고 자유로운 사람, 자유롭게 사는 사람 같은 경우는 그 아이가 자라면서 할 수 있는 일을 자유롭게 선택을 하다 보니 본인이 갖고 있는 능력을 개발하기가 좋겠죠. 근데 규범적이신 분은 규칙적인 것, 룰 안에 갇히는 걸 좋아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친구가 할 수 있는 거를 못 배울 확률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거는 꼭 해야 되나? 필요한 건가? 뭐 이렇게 자꾸 이렇게 고민하고 판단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고민하고 판단하지 않고 행동하는 사람과 고민하고 판단하면서 행동을 못하는 사람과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발달의 폭에 영향을 좀 많이 준다고 합니다. 이런 세 가지 요인이 발달에 영향을 주는 그런 요인들입니다. 그리고 그 발달과 관련된 문제들이 있어요. 어떤 문제들을 이제 보려고 하냐면, 내가 심리적인 문제를 찾을 때 연속성과 비연속성의 변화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연속성은 몸이 자랄 때 여러분 쭉 자라잖아요. 물론 이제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서 뭐 아동 시기 좀 빨리 자라다가 초등학교 때 약간 멈췄다가 청소년기 훅 자랐다가 다시 이렇게 멎었다가 뭐 이렇게 어른이 되고 나면 쭉 유지되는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비연속성이죠. 이렇게 그 등차로 이렇게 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이렇게 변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비연속 변화라고 하고요. 연속 변화라는 건 뭐냐면 일정하게 변하는 것. 예를 들어서 나이는 일정하게 변하잖아요. 그죠? 연속성 있게 변하는 것들, 비연속의 변화, 이 두 가지가 딱 맞지가 않아요. 그죠? 성인기의 변화, 연속성, 예를 들어서 이제 변화의 폭이 적은데 나이는 계속 먹어가잖아요. 그런데 청소년 시기는 어때요? 나이는 한 살 한 살 차근차근 먹어가는데 변화는 막 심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두 가지가 괴리되었을 때 이제 발달의 문제들이 발견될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요, 결정적 시기라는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애착 형성이 중요한 시기, 대인관계 확장이 중요한 시기, 아니면 자기가 선택하고 자기가 결정하는 것들을 연습하는 시기, 이런 것들이 좀 결정적인 시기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시기에 그걸 못하도록 이렇게 그 발달이 잘 안 되도록 그런 환경 속에 있다면 그 문제가 일생 동안 좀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게 결정적 시기에 대한 문제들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가 천성과 양육의 상대적 영향이라고 합니다. 이 천성과 양육의 상대적 영향이라는 건 뭐냐면 타고난 기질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타고난 기질이 있는데 그 기질대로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친부모님과 사는 사람과 매우 예를 들어서 뭐 양부모님이나 뭐 이런 분들이랑 사는 사람과 이 자라나면서 갈등의 폭이 좀 달라요. 왜 그러냐면 그 나하고 기질이 같은 부모 밑에서 자랐을 때 그 자녀가 부모랑 비슷한 성격이나 아니면 비슷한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으면 이해하기가 참 좋겠죠. 왜냐면 부모님도 자라면서 내 자녀가 겪은 스트레스를 겪었을 테니까. 그런데 천성과 양육 태도가 달라져 버렸을 때 기질적으로 성장해야 될 것들이 성장하지 못하는 그런 영향이 좀 그죠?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도 있다. 뭐 이게 발달과 관련된 그런 문제들이거든요. 결국 이제 이런 것들의 문제들, 그러니까 내가 힘들다, 어렵다라고 했을 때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좀 찾아냅니다. 결국은 이제 발달 심리를 통한 나의 이해가 있을 때 나의 문제를 이렇게 명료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일단 이제 제가 첫 번째 개요는 이렇게 좀 마무리할까 합니다. 발달 심리학은요, 생각보다 재밌는 학문이에요. 그리고 발달 심리를 알았을 때 특히 청년들이 나의 문제를 바라볼 때도 이렇게 발달 심리를 알면 도움이 되지만, 우리 청년들을 결혼하고 이제 또 그 여러분을 꼭 닮은 아이를 낳으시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에 대해서 미리 좀 이 아이가 지금 어떤 상태구나라는 걸 알고 기르는 거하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되는 대로 그냥 키우는 거하고 네, 이런 거하고 완전히 다르겠죠. 발달 심리는 그래서 나를 위해서 내 배우자의 발달 과정을 이해할 수도 있고 내 아이가 자라가는 과정을 이해할 수도 있는 상당히 좋은 그리고 재미있는 학문입니다. 뒤에도 흥미를 가지고 기대감을 가지고 한번 같이 해보시게요. Follow, follow me. 네, 감사합니다.